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삼일에 구입한 작은 포트에 있는 이런 작은 비닐 포트, 십 센티미터 포트로 산 그런 호야를 지금 구월에 산 이것처럼 이렇게 옮겨놨고요. 이렇게 그게 일 년 돼서 오월 달에 처음 꽃이 폈고, 그다음부터 오월에 꽃봉오리 발견한 상태로 계속 그 폈고요. 음. 한 가지에 하나도 없는 것도 있지만 무려 세 개가 있는 것도 있고요. 어, 이거 같은 경우는 두 번 폈고, 예, 두 번 폈던 거고요. 음, 이거는 한 번 핀 거고, 얘도 한 번 핀 거고, 이 가지는 두 개가 폈네요. 그리고 얘는, 어, 제일 많이 폈.